자, 사실 계속해서 매일매일 follow-up이 사실 필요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하이닉스요, 진짜 많이 물어봐요.
네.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laughs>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고 계속 하이닉스를 지금 이 개편된 뒤로 하루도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 가지고 나왔거든요.
<laughs> 네.
근데 계속 가지고 한 얘기는 뭐냐면 그냥 아무 때나 사라는 거예요.
네.
<laughs> 저는 아무 때나 사라 그냥. 근데 어 아무 진짜 아무 때나 사면 안 되고요. 그 솔직히 이 종목도요. 이제 저희가 지난주에 공약을 또 했습니다. 예, 사십칠만 원짜리에서 이 큐알코드 스캔하고 들어오셨던 분들은 아실 건데 사십칠만 원짜리에서 저희가 얘기 드렸는데 이게 아 어떻게 기가 막히게 차트를 보시면은 기가 막히게 해요. 이게 딱 이게 제가 요즘에 좀 우주의 기운이 좀 몰려오는 것 같아요. 우주의 기운이 몰려오는 것 같은데 딱 이날 목요일 날 사십육만 팔천 원 찍고 예, 딱 매수가 체결해주고 바로 가더라고요.
음.
왜 지금 수익률 대비를 왜 지금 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laughs> 지금 했어야 되는데. 네. 근데 지금 현재 그러면서 이제 급등 중에 있습니다. 오늘 또 많이 올라갔고요. 근데 SK하이닉스가 이제 실적 발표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수요일 날 실적 발표를 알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 전까지 좀 즐기시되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한번 이게 조정이 올 거다. 그때를 우리가 조금 다시 한번 어, 대응만 좀 잘해보자. 그러면 충분히 SK하이닉스는 지금 목표가가 뭐 칠십만 원도 나오고 뭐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 종목 계속 얘기할 때 무슨 얘기를 하냐면 피이알을 얘기 드리는데 피이알이 마이크론이 시적 SK하이닉스에 비해 밑에 있는 회사입니다. 훨씬 밑에 있는 회사고요. 점유율이나 hbm 반도체 점유율도 거의 별로 없는 회사인데 이 마이크론이 지금 현재 무려 십칠 배, 십팔 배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면은 피, SK하이닉스가 마이크론가, 마이크론의 십칠 배, 십팔 배를 적용하면은 그럼 주가가 또 너무 높아져요. <laughs> 주가가 한 팔, 구십만 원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럼 여러분도 또 안 할 거예요. 하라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거기까지 보진 않지만 그래도 한 육십오만 원 정도까지는 우리가 계속 본다라는 얘기를 계속 얘기 드리고요. 충분히 아직까지도 이제 상승 여력이 있지만 다만 지금 최근에 가파르게 빨라 올랐기 때문에 이제 추격해서 접근하기보다는 실적 발표를 확인하고 거기서 조금 새로운 매물이 나오면 그때 한번 타이밍을 잡아보자. 아직 못 들어가신 분들은. 근데 지금 기존 보유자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기존 보유자분들은 딱 에이아이에 이번 주에 계속 마이크로소프트부터 해가지고 알파부터 해가지고 계속 에이아이 테크주들 실적 발표 있거든요. 근데 이 회사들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입니다. 소프트웨어 쪽이 잘 돼야 하드웨어가 거기에 받쳐줘서 물건이 팔리는 그런 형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좀 확인하고 가시면은 충분히 다음 타점 노릴 수 있다. 이렇게 좀 얘기 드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조급하다 보면 포모 심리가 강해지고요. 포모 심리 강해지면 결국 상투 잡습니다. 이럴 때는 이것만 제일 조심하면 됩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 반드시 아래에다 큐알코드 스캔하고 들어오신 다음에 좀 편안하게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하이닉스를 바라보는 개인분들을 보면서 어떤 그림이 생각이 났냐면요. 그 바닷가 가면 파도가 그게 물 밀려올 때 가다가 멈췄다가 가다가 멈췄다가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안 젖으려고.
네, 지금 그런 상태죠, 거의.
그러니까 지금인가 하다가 발을 뺐다가 약간 이런 느낌들이 좀 있는데 그렇게 좀 두렵다.
네.
어, 어, 나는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막막하신 분들은요. 꼭 함께 전략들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 한번 봐드렸고요. 이어서 육십조 원입니다. 육십조 원 하면 사실 지금 얘기할 만한 키워드는 하나밖에 없긴 합니다.
네.
캐나다 잠수함 얘기일 것 같은데 어떤 종목으로 볼지는
아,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어, 작두 타고 계신데 거의 제가 봤을 때는 그 차, 따로 차리셔야 될 것 같아요, 거의. 네.
저는 이제 매일매일 뉴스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육십조 원이라는 키워드는 딱 그거밖에 없긴 하거든요, 지금.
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잘 알고 계시고. 네. 네, 맞습니다.
관련해서 어떤 종목으로 볼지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으로 오늘 한번 살펴보자 가지고 와주셨습니다. 전망 좀 어떻게 봐주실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오늘 군수지원함 얘기밖에 없는데 도대체 이게 뭔 소린가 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쪽 면을 보시면 안 돼요. 그게 뭐냐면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 올 때 캐나다 카니 총리하고 대판 싸우고 왔어요.
음, 음,
열받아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 캐나다 카니 총리랑 싸웠다기보다는 이제 캐나다에서 레이건 대통령 옛날 영상을 틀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발끈했어요.
네.
거기 레이건 대통령이 뭐라 그러냐면 자유무역하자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음,
근데 트럼프가 존경한다는 레이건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걸 캐나다 광고로 틀어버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좀 화가 많이 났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 어, 메이저리그 월드시리즈 지금 토론토하고 엘에이 다저스하고 붙고 있거든요. 지금 거의 이종 거의 이 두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지금 붙는 거나 다름없는데 지금 거의 전쟁 수준이에요. 보시면 응원 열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전쟁 수준인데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사이가 안 좋은데 캐나다 카니 총리가 이번에 옵니다.
음,
우리나라 와요. 에이펙 정상회담 옵니다. 물론 정상회담은 안 해요. 그러니까 카니 총리는 참석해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정상회담 참석 안 합니다.
음,
카니 총리한테 한, 한 대 맞을까 봐. <laughs> 같이 있다가 한 대 맞을까 봐 참석 안 하는데 카니 총리가 왔을 때 우리나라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금 캐나다 잠수함 수주전 지금 뛰어들어가지고 우리나라가 거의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여기서 총력전 하지 않을까. 근데 HD현대중공업 오늘 주가는 군수지원함 관련해서 무슨 협력했다? 그거는 여러분 요만큼이에요. 요만큼. 요만큼. 근데 만약에 캐나다 잠수함 사업 육십조 따잖아요. 상한가 갑니다. 이거 진짜. 상한가 가야 돼요. 그 정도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캐나다가 원래 미국 잠수함을 수입하려다가 트럼프하고 사이가 안 좋으니까 취소해버렸어요.
음.
그리고 나서 한국으로 튼 거거든요. 한국하고 독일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점수는 한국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근데 그러면 HD현대중공업이냐 한화오션이냐 이 둘 중에 하나의 문제가 생기죠. 근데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왜냐? 원팀으로 가기로 했어요.
음.
HD현대중공업이 절반, 한화오션이 절반. 공동으로 수주해서. 그러면 이거 그냥 우리가 거의 이기는 게임이다. 이번에 에이펙 정상회담 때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확정을 지어줄 수 있다면, 물론 결과는 이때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카니 총리의 마음쪽으로 좀 확정을 지어줄 수 있다면, 그럼 저는 이기 모멘텀이 더 크다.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HD현대중공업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조정시 매수 관점인데 이미 요거 또 얘기 드릴게요. 아래 아래 큐알코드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미 사월에 공략을 해가지고 이거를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수익률이 팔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현재 팔십삼 퍼센트인데 지금 이제 신규 공략하시는 분들이 도대체 언제 해야 됩니까? 라는 얘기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꼭, 어, 잠수함 사업에서 꼭 HD현대중공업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 그리고 충분히 노릴 수 있는 또 방산주도 몇 개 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아래하단 큐알코드 스캔하고 들어오시면 같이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관련해서 정리해 주신 내용들 모두 잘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어서 다음 키워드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작도에서 살짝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마저는 도저히 모르겠어요. <laughs> 약간 어, 뭔가 어떻게 너마저 나를 버리고 먼저 가느냐거나 아니면 너마저 안 가준다 이런 뜻이거나 뭘까요?
네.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요.
음.
그 과거 일단 과거에 영웅이 있습니다. 한 명.
영웅.
그 영웅이 암살당할 때 너마저 <laughs> 이러면서 예, 요거거든요.
오. 아, 너마저.
예. 네.
아, 전혀 감이 안 잡히는데.
네. 요거 한번 <laughs> 보시면 아마 예.
알겠습니다. 열어서 왜 그렇게 붙여주셨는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이브입니다.
네.
봐도 모르겠어요.
그쵸, 모르겠죠.
<laughs> 네.
이유는 뭐냐면 사실 진짜 반도체, 조선, 방산 다 갔는데 오늘 제약바이오 갔죠.
네. 네. 음. 어, 네.
근데 그동안 안 갔다 엔터.